사티카. 예. 어, 그 이틀 전이죠. 이틀 전에 저희 협력교회 김천부곡교회, 김천부곡교회, 김천고등학교 옆에 있는 김천부곡교회 제 모교회거든요. 제 인생에서 제일 소중한 교회. 어, 고삼 때 교회 가-, 다니고 그래서 은혜 받고 총신대학교 갔, 갔거든요. 그러니까 제 인생에, 어, 가장 소중한 교회죠. 그 이제 저를 키웠던 목사님은 원로 목사님 되셨고 새로 오신 목사님 오셨는데, 아, 여러분, 제가 성격이 참 못됐거든요. 저는, 어, 참 비판이 많고 저는 참 교만한 사람인데 참 세상은 넓고 그래요. 저는 상당히 교만한 사람에서 웬만하면 내 기준에 차지 않으면은 인정을 하지 않는데 이 세상에는 정말 아, 우리보다 훌륭하신 분들 많아요. 어제 손현모 목사님의 책을 다 보지는 않았고 손현모 목사님의 책을 다 보지는 않았고 한 세, 세 장 읽었나? 그냥 손현모 목사님의 책을 우리 은지 은총이가 다 읽었어요. 읽고 우리 아내가 읽고 내가 읽는데 한 세 장 봤는데 손현모 목사님의 책은 어렵지도 않아. 문장이 길지도 않아. 짧게 짧게 하는데 소름이 막 끼치고 눈물이 그냥 자기 어머니가 불신 어머니인데 어머니 예수 믿게 해달라고 죽을 때까지 금, 죽을 각오라고 금식기도 했대잖아요. 그러니까 그 손현모 목사님의 책을 다 읽기가 두려워. 왜? 겨우 세 장을 봤는데 막 온몸이 소름이 끼치고 막, 눈, 막 눈물이 울컥울컥하고 와. 그러니까 손현모 목사님 같은 경우는 백 년에 한 번 나오실 뿐이지, 만약에 주이철 목사님이 있었다면 오늘날은 손현모 목사님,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분들한테 참 나는 목사라고 명함도 못 내밀겠어요. 참 너무 부끄러워. 그분들의 믿음에 나는, 아니 어머니 안 믿는다고 죽을 각오하고 금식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학생 때 새벽기도 드리는데 하나님께서 지옥, 어, 지옥의 광경을 보여주셨고, 여러분 그런 믿음이 정말 얼마나 소중합니까? 수요일날 김천부곡교회 단기팀이 여기 왔어요. 근데 거리가 멀어가지고 우리가 차로 두 시간 반 가서 만나 뵀는데, 원래 한국에 있을 때 방문했을 때도 그 부곡교회 목사님, 지금 현재 담임 목사님 열정이 대단하더라고요. 나이는 저랑 비슷해요. 근데 와, 나는 그런 목사님 좀 한국에서 그런 목사님 찾기가 어려워요. 정말 열정이 대단하고, 여러분 제 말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자녀들이 고등학생이 있다면 김천고등학교를 보내세요. 올해, 올해 김천부곡교회에서 보낸 올해 카이스트 한 명 갔고요. 그 다음에 성균관대, 한양대, 하여튼 명문대학교를 한 일곱, 여덟 명 보냈어. 한 교회에서. 나는 깜짝깜짝 놀랐어요. 하여튼 목사님 대단하시고 사모님도 얼마나 예쁘시고, 그 다음에 정말 내가 감동받은 건 뭐냐면 단기팀이 왔는데 김고애들 다섯 명하고 여섯, 여섯 명하고 가족이 오셨는데 이 목사님 딸이 네 명이야. 딸이. 딸이 얼, 얼마나 하나같이 다 예쁜지 몰라. 딸이 네 명이 왔는데 부채춤을 공연하더라고. 얼굴이 너무 예쁘고 왜 그 환한 거 있잖아요. 있잖아요. 사, 사람은 우리는 관상지인은 아니잖아요. 얼굴 보고 판단하지. 그, 하지만 대충 얼굴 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그 사람이 인품, 성격이라든지 성령 충만한지.
세상에 딸이 네 명인데 다 뭐 스물일곱, 스물다섯, 스물셋, 스물하나, 뭐 열아홉 이런 또래예요. 근데 막 네 명이서 부채춤 공연하고 하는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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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고 밝더라고. 그래서 느낄 수 있죠. 아, 여러분, 목사 자녀라고 선교사 자녀라고 다 밝고 다 그렇지 않습니다. 목사 자녀라고 선교사 자녀라고 다 밝고 그렇지 않아요. 좀 가정 환경에 따라서 많이 어두운 애가 있고 그러는데 딱 보니까 너무 성령 충만한 거야. 그래서 내가 목사님한테 얘기했지. 야, 그 저기 셋째 딸이 우리 은총이하고 아들하고 나이가 똑같더라고. 그래서 내가 목사님 사돈하자고 그랬지. 셋째 딸이 예쁘고 대구교대 다니더라고. 어이구. 그래서 내가 우리 은총이, 은총이하고 내가, 아, 나는 며느리감이 너무 많아. 그 우리, 우리 아들은 싫어해. 내가 농담하는 거. 하지만은 너무 좋더라고. 아, 그래서 느낀 게, 야, 진짜 선교사, 아니, 목사님들 자녀들이 정말 귀하구나. 그 다음에 딸이 네 명이지만 목사님 사역에 얼마나 큰 힘이 되겠나. 제가 아는 목사님들은 주로 개척교회 목사님 많이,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보면은 자녀들이 기타 반주하고, 자녀들이 찬, 기타 반주하고, 피아노 반주하고, 자녀들이 그 뭐지? 파워젝트, 프로젝터 사용하고. 하여튼, 하여튼 보고 참 많이, 어, 위로를 받았다나 도전을 받았다나, 아, 아직 한국교회 저렇게 열정적인 분이 계시구나. 여러분, 한국교회에 희망이 있습니다. 주님, 한국교회 이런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는 믿어요. 이런 뜨거운 열정 가지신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한국교회 그리고 선교지에 하나님 새로운 바람을 불어주시옵소서. 할렐루야.